안녕하세요. 기차를 좋아하는 덕후입니다. 예, 오늘은 그레이와 웬다 뉴스 해볼 건데요. 자, 시작. 뭐야, 갑자기 왜 이래? 우리 이제 뭐라고? 아니, 영어라서 다 모르겠어. 근데 어떻게 시작하나? 뭐야, 갑자기 뭔데? 아니, 잠깐, 다시.
A few moments later.
자, 다시 왔습니다. 일단 자, 웬다와 그레이의 뉴스 오리진. 근데 언제 시작하나? 저기요. 아, 뭐야, 관심 없다고요. 자, 다시.
1972년.
다시. 자, 됐다. 아, 되겠죠? 고? 아, 됐다. 예, 이렇게 나오네요, 일단. 근데 이것도 뭐죠? 자, 뭐야. 아, 펀치. 아, 뭐야. 아, 뭐야, 뭔데? 아, 뭐야. 에? 아, 더블 킥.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야, 또, 아. 원래 이게 정상인가 봐요, 이게. 투하, 뭐야, 아, 왜 이래? 왜 이러냐, 아. 야, 뭔데? 뭐, 지금 뭔가 엄마에 된 것 같거든요. <laughs> 아, 됐다. 뭔데? 뭔데 하고. 멈춰! 멈추라고. 멈춰! 잠깐만요. <laughs> 자, 웬다 앤 그레이 뉴스. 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ck, triple kick, pentakill. 동시에는 안 되나봐요. 뭐야. 리듬게임 하니? <laughs> 야, 어디 갔어? 얘들아. 아, 뭐야, 기울어졌어. 왜 이래? 웬다, 뭐 버그 걸렸는데요? 저기요! 뭔데? 또 뭔데?
아, 하는 덕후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웬다와 그레이의 뉴스를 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기차의